새로운 이사를 하시는 분들도 이제 내가 안정이 되고, 내가 새로운 직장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내가 거기서 인정을 받고 금전운도 좋아지고 인간관계에도 폭이 넓어지는 해다. 그리고 나를 생각해주는 조력자, 협력자가 생길 수 있는 운이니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태왕신당입니다. 어, 양띠분들은 그래도 한 이 년 전부터 좀 좋은 운기 속에 들어오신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올해 들어와서도 운이 뒤로 가진 않는다. 나빠지진 않는다. 단 조금 주춤주춤 천천히 가신 분들이 꽤 있으실 수 있어서 좀 속답답하실 수도 있어요. 신미생, 내가 좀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올해는 급히 가면 안 돼. 내가 앞에 일이 막 채일 정도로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내가 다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버릴 거는 가감히 버리고, 내가 할 수 없는 거는 아, 내가 능력이 여기까지라고 조금 받아들일 수 필요가 있어요. 안 그러면 내가 과부하가 걸리고 또 내가 하는 만큼 성과가 안 돌아와. 역효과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 좀 조심하면 좋겠고, 자, 사업을 하시는 분들 특히 올해는 뭐 확장을 하신다거나 또 다른 거를 내가 접목을 해서 하시려고 그런다 그러면은 조금 천천히 하세요. 적어도 육 개월 이상 조금 더 뒤로 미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운이 지금은 조금 잔걸음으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해놓고 마음앓이를 많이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을 조금 받아들여서 조금 천천히 가심이 필요하겠고, 단 몇 달만 지나면 운기가 훨씬 좋아지니 그때 가서 조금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아, 기미생 분들은 굉장히 변화수가 많았을 거예요. 뭐 내가 이사를 큰 데서, 어, 큰 데에서 이사를 갔다, 다른 도시로 이사를 가고, 또 내가 하는 일이 이거에서 저거가 될 수도 있고, 좀 변화수가 많이 들어와서 조금 혼란스러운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다. 근데 올해는 새로운 이사를 하시는 분들도 이제 내가 안정이 되고, 내가 새로운 직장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내가 거기서 인정을 받고 금전운도 좋아지고 인간관계에도 폭이 넓어지는 해다. 그리고 나를 생각해주는 조력자, 협력자가 생길 수 있는 운이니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건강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여자분들 중에 특히나 칠월생 분들은 조금 혈관계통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듯 해요.
사람을 믿지 말으래. 사람한테 앞통수 뒤통수 다 맞을 수가 있어요. 가까운 데서 어떤 문제가 생기지 내가 모르는 사람하고의 크게 문제는 생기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일수록 심사숙고해라. 금전거래 안 돼요. 근데 올해는 왜 이런 얘기를 하냐. 사람을 두고 내가 고력을 겪는 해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첫째도 인간관계에서 금전거래 조심하고, 인간의 정리수가 있으니 내가 가감하게 정리할 부분은 정리해라. 나하고 결이 맞지 않는 사람을 굳이 끌고 가려고 애쓰지 마라. 어차피 그게 내게 될 수가 없다. 그렇게 보여지고, 내가 하던 일에 성과도 좀 좋아지고, 기존에 하시던 업에서 다른 걸로 이제 변동을 하실라, 변화를 하실라 하시는 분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변동을 하면은 기존에 하던 것보다 더 잘 되는 운이 들어와 있으니 괜찮고, 먼저는 정리, 후에는 성취, 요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고, 칠십 세 을미생 분들은 올해는 다른 거는 몰라도 이제 내가 해왔던 일로다가 조금 근심을 가질 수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정리되지 않은 문제에 대해서 내가 좀 신경을 쓰고 넘어갈 일이 좀 많이 생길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어차피 뭐라 그래야 돼. 그 정리가 내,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될 수가 있으니 한 발짝 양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내가 너무 신경을 많이 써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이러면 힘드시잖아요. 그런 부분을 조금 염두에 두시고, 자손의 문제에서는 좀 자손들이 겨-, 뭐 결혼을 안 했어요. 뭐 취직에 직장, 직장을 못 얻었어요. 뭐 이러신 근심하시는 분들은 자손의 직장도 얻고 좀 근심이 조금 해소되는 한 해, 올해는 조금 해결되는 그런 운기 속에 있다. 그리고 건강수는 크게 나쁘진 않아요. 음, 그러니 괜찮다고 보여져요. 네, 감사합니다.